이천이십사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십삼 라운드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십일 위 팀 경남에프씨와 육 위 팀 김포에프씨의 경기입니다. 경남의 선발 라인업 사 사 이 포메이션, 김민준 골키퍼, 우주성, 박재환, 김형진, 이준재의 back four, 이선에는 박원재, 송홍민, 이강희, 조상준, 최전방에 박민서와 조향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요 포메이션은 조금 변화가 생겨 보여요. 삼 사 삼 형태로인데 지금 이제 우주성 선수를 중앙 수비로 변화를 주게 되고요.
맞서 싸울 원정팀 김포입니다. 삼 오 이 포메이션, 지난 시즌까지 경남에서 뛰었던 손정현 골키퍼, 박경록, 김현훈, 정한철의 백 쓰리입니다. 이선에는 서재민, 김원균, 이현일, 최재훈, 임준우, 최전방에는 서보민 선수와 플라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투톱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만 저 포메이션은 조금 변화가 생길 거예요.
김포의 공격인데요. 어, 라인을 많이 끌어올렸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예상했던 대로요. 지금 우주성 선수를 중앙 수비로 경남 역시 넣어놨어요.
네, 자 왼발 슈팅이 골키퍼 가슴에 안겼습니다.
이제 우리 K리그 발전이나, 자, 이거 보시고 말씀드릴까요?
어, 자 조상준이 파고드네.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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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조금 겹쳤습니다만 이거 이거 예.
조상준, 조상준 왼쪽, 아, 살짝 겹쳤습니다. 다시 슛! 네. 아, 이번에 박원재까지 이제 깊숙이 올라왔었는데요.
자, 저 페널티 마크 쪽으로 볼이 진행되어져서 그런 아 그렇습니다.
자, 프리킥! 아, 그냥 깊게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반대로 이 경남이 볼을 잡아가지고 경, 이 김포를 뭔가 무너뜨리려고 하면 많이 밀집돼서 공간이 없는 거거든요. 자, 요거 어, 자, 이거 예, 아, 걸렸어요.
네, 자 헤더! 자, 플라나 쪽 갑니다. 플라나 뒤로 연결, 뒤쪽 한번 접고 다시 오른쪽으로 플라나 왼발, 왼발 골!
아, 자, 왼발, 왼발 들어갔어요.
플라나의 골!
아,
시즌 이 호 골입니다. 플라나.
그렇습니다. 이게 이 고정운 감독이 노려봤던 게 이 전술이었는데 이게 먹혔어요.
네,
득점, 첫 번째 득점은 상대 수비 실수에 의한 어떤 득점이었다면 오늘은 본인의 왼발, 보십니까? 플라나 선수는 왼발로 치고 들어와서 저렇게 때리는 게 위협적이어서 저걸 분명히 경남 선수도 알았는데 저 볼을 쳐놓은 각도 자체가요, 본인 왼발 뒤쪽으로 쳐놨어요.
네. 자, 여기서 네,
보세요. 그러면 수비 각도가 넓어지니까 수비 각도가 방어할 수 없는 각도로 볼을 쳐놓으니까 슈팅 각도가 나오고 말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우주성의 패스 연결. 자, 떨궈줬습니다.
좋아요.
기회입니다. 슛!
아, 네.
네, 하지만 손정현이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실까요? 위치가 어디 빠져나갈 공간이 저 볼은 높게 뛰어서 가지 않은 이상은 없었어요.
아, 네.
자, 이런 패스가 이제 끊기면 위험할 수 있는데요. 이강희 그리고 이준재, 자 연결됐습니다.
자, 좋아요.
이강희, 이강희 돌파 시도, 이강희, 이강희, 이강희 슛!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걸렸어요. 아, 들어갔습니다.
골! 들어갔어요.
드디어 터졌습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일 대 일 경기 원점.
지금 김포가 예측하기 쉽지 않은 패스가 일, 이, 삼까지 나오니까 거기에 지금 수비가 무너졌거든요.
네.
노스톱 노스톱 나오니까 뭐 방법이 없죠.
그러니까 김대길 해설위원이 말씀하신 누군가는 모험적인 행위를 해야 한다. 이게 지금 이강인 선수가 여기까지 파고들면서 연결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저런 어떤 볼의 패스 속도예요.
네, 오, 여기서 서보민입니다.
어, 자, 이거 서보민 반대.
서보민. 자, 이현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임준우 쪽. 자, 먼 거리.
안쪽으로.
다시 뒤로 플라나. 아, 자, 측면에서 한 번 더 치고 들어갑니다. 뒤쪽 슛!
오, 오,
서보민! 네, 다시 볼 살아있어요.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
올리는 척하면서 쭉 밀고 나가서 지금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할 뻔했어요.
네, 어, 이것도 끊어내려고 했는데.
예.
아, 네.
자, 저기서 뺏기게 되면 위험합니다. 자, 어, 예, 몸싸움, 몸싸움 이겨냈어요.
이강인가 볼을 뺏겼고요. 브루노, 자, 브루노 중심을 잃지 않고 들어가다. 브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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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루노!
브루노, 브루노, 브루노. 오! 예.
슈팅까지 가져갔어요. 자, 서보민, 자, 롱 스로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브루노 선수 머리 쪽으로 브루노, 브루노.
자, 가는데요.
예, 어, 자, 또 걸렸어요.
오, 자, 굴절된 볼 돌아서 슛! 어, 다시 한번 슛 골!
예.
골인데, 자, 플라나 옵사이드인가요?
아, 자, 핸드볼 파울 같아요.
아, 핸드볼인가요?
예, 그렇죠. 그, 예.
어리둥절한 표정의 자, 플라나 선수.
아마 이제 브이아르은 보긴 하겠죠. 자, 여기에
여기서 지금 손에, 아, 이거 화면으로 봤을 때는
저걸 핸드볼로 봐야 될지, 예.
네,
전혀, 예, 의도치 않았는데 볼이 왔는데, 예. 자, 요게
이거 마치 박정우 선수가 또 손을 붙여서 네, 핸드볼을 좀 피하려고 했던 동작 같기도 하고요.
붙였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 골이에요.
아, 골로 인정이 되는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예.
자, 박성진 심판이 이제 본인이 먼저 판단했다가 소통하고 난 이후에 번복했어요.
그렇습니다. 볼이 와서 팔에 맞았다. 이제 이런 얘기거든요.
네.
예.
자, 터닝 슈팅 이후에 이제 플라나 선수가 밀어넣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 플라나 선수는 오늘 멀티골이네요.
네. 자, 측면에 박원재, 박원재의 크로스가 오늘 조금 질적으로 좋아, 좋아질 필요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다시 뒤쪽에서 이강희, 이강희의 슛! 네! 자, 이강희의 기습적인 슈팅!
오! 이강희 선수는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조향기 선수가 약간 스크린 역할을 해줬어요.
예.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는 몸싸움이 아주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코너킥! 샷!
쫙! 자, 잡았어요.
자, 이거를 손정현이 잡아냈습니다. 자, 측면에서 이준재가 좋습니다.
윤주태가 지금 달라고 하는데 다시 이준재 크로스 연결, 헤더!
자, 세 명. 아!
벗어났어요.
벗어났어요.
박민서. 아, 박민서 헤더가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아쉬워하는 박동혁 감독.
그러니까 임도훈 선수가 예측을 너무나 잘했어요.
네.
예. 자, 브루노, 브루노.
어, 여기서 브루노입니다. 브루노. 자, 공 길게 쳐놨습니다. 브루노. 어, 좋은 패스 연결이에요.
아, 좋았어요.
다시 뒤로 샷 잡아 샷 벗어납니다.
아,
오늘 경남의 박동혁 감독 많은 변화를 꾀하면서 후반전 공격의 다양성을 꾀하고 있는데 뒤쪽으로 연결합니다. 유준하. 자, 유준하, 유준하, 유준하 슛!
좋아요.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네!
아, 예.
위력적인 슈팅을 가져갔던 유준하.
아, 조금 far post 쪽으로 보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는데 잘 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저, 그러니까 정현철 선수를 넣는다는 것은 이제 수비고. 자, 이거, 어, 그렇죠.
어, 여기서 돌아서지 못하는데 조향기 슛!
여기서 돌아서는데, 예.
자, 뒤쪽 흐름볼 다시 이강희의 슛!
밀집되어 있어요. 아, 오!
이강희! 벼락 같은 슈팅! 아, 오늘 이강희 선수가 남은 시간 뭔가 좀 일을 낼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예. 그렇습니다.
윤 반대쪽!
어머, 이거, 아.
어, 이거 지금 브루노 걷어냈고요.
자, 정리해야 되는데 저서 뺏기면 안 돼요, 경남.
한, 한번 접고, 어, 자, 뺏겼습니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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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자, 이거 들어갑니다. 자, 자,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카운터어택, 김포의 공격. 김포, 자, 루이스입니다. 루이스.
아, 루이스 갑니다. 반대 두 명 있어요.
루이스 반대쪽!
반대 두 명. 아, 이게 자책골이 되고 마네요.
이게 웬일입니까? 자책골이 터져나옵니다.
아,
이강인 선수의 기세가 워낙 좋아서
자, 보세요. 저거, 저거 건드리지 않았어도 뒤쪽에서 결정적인 장면이 만들어지는 장면이었어요.
아, 네,
아, 근데 저걸 걷어낸다는 게 워낙 볼의 속도가 빨랐기 때문에 본인이 의도한 이 볼의 진행 방향을 선택할 수가 없었어요.
네. 이강인의 자책골이 나오면서 좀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어, 여기서 가운데로 패스 원터치로 조향기 다시 뒤로. 자, 흐름은 괜찮은데요.
자 뒤쪽에 아, 걸렸어요.
붙여줍니다. 자, 슛! 이걸 막아내는 손정현!
아,
아, 조향기의 슈팅이었는데.
조양기. 아, 다시 보시죠. 굴러 요거 아, 근데요 타이밍이 맞질 않았네요.
오, 네.
네, 디딤발하고 임팩트하는 발에서 강하게 때릴 수 있는 장면은 아니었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어, 이거 여기서 수비가 돼야 되는데 수비 안 되면 안 되면 이거 네, 자, 자 이영규 선수가 이 아주 스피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볼 끊어냈습니다. 브루노, 브루노가 반대쪽으로 연결 좋습니다. 오른쪽에서 이현규, 이현규, 네, 이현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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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이현규, 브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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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루노!
스피드가 있어요. 아, 수비 완전히 저쪽 왼쪽이 비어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루이스 쪽으로 줬더라면 더 득점 가능성이 높았겠네요.
그렇죠. 이제 시간이 없어요.
이준재, 다시 정현철, 김영진.
어, 위험지역으로 올려야 됩니다. 위험지역으로 올리고 경합해서 싸워주고 떨어뜨리는 볼.
네.
자, 이거 아, 어, 통과됐습니다.
아, 오, 통과됐어요. 우주성, 우주성!
오, 오, 아, 아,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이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경남 입장에서는 홈에서 패하면서 지금 이제 기대치만큼의 순위를 끌어올리지 못하는 그런 오늘 경기가 됐고요.